요즘 또 핫한 이야기가 김경준 이야기입니다. BBK 사건으로 9년여 동안 복역을 했다가 이제 미국으로 돌아가지 강제 추방이죠.
네.
네, 강제 추방당한 김경준 씨가
추방이라기보다는 출국, 강제 출국.
추방.
출국.
다시 못 와.
네.
그럼 추방이지.
돌아가. 추방이야, 추방.
강제 출국을 두 자로 줄이면 추방이에요.
아, <laughs> 네.
그래. 그런데 김경준 씨가 본인의 SNS를 통해서 BBK 사건 수사 과정에 대해서 계속해서 폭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담당 검사 이야기도 하고 있고요. 실제적으로 기획 입국을 시도한 사람은 민주당이 아니고 유영하 변호사다.
그렇습니다. 네, 실명을 거론했습니다.
그렇죠. 이러면서 다시 BBK 사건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어요. 또 어제는 JTBC와 인터뷰를 하면서 BBK 실소유주가 이명박이었고 그 증거까지 갖고 있다.
거래내역.
그죠?
네, 거래내역.
그러네요.
네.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거 이렇게 되면 다시 한번 뇌관이 폭발할 것 같은데 일단 저거부터 여쭤볼게요. 꽤 오래전에 이게 사건이 불거졌잖아요. 그러면은 공소시효 문제는 없나요? MB 잡아넣는 데 대해서. 대통령을 했기 때문에 중단되나요? 그때까지는? 기간 동안?
이게, 글쎄요. 어떻게 되지, 이게 지금?
공소시효가 중단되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어요. 5년 동안.
아, 그쵸. 5년. 재임 기간 동안에는 이제 그 내란 외환죄 아니고선 소추가 안 되니까.
그러면 살아있는 거죠. 이게 10년이죠.
잘 모르겠네요.
공소시효. 아, 변호사가 그런 것도 모르고 지금 변호사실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모르겠는데요? 아니, 공소시효
어떻게 다 외워.
어떻게 숫자를 외우고 다녀요? 찾아봐야지 다. 네. 아, 숫자 외워가지고 그거 하는 사람이 더 이상한 거예요, 사실.
이거 10년, 10년 공소시효. BBK 내가 설립했다는 없지만 설립했고, 그리고 투자자문에서 했고, 그래서 28.8% 이문이 났다.
네. 네.
광운대 동영상 있잖아요, BBK 동영상.
그래서 지금,
그걸 근데 당시 검찰이 그걸,
그 정봉주 의원이 구속된 사유가 그거예요.
무죄라고 해준 거죠.
BBK 실소유자는 이명박이다. 근데 그 말은요, 박근혜도 했어요.
진짜 너무 억울한 것 같아. 그러니까 그때 했더라고.
2007년 경선 때.
난 너무 억울한 것 같아.
손수호 변호사, 공소시효 빨리 좀 알아봐 주세요.
네. 아니, 저는 근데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해서 적용될 만한 그 죄가 뭔지 지금 잘 모르겠어요, 사실. 그 죄가 어떤 건지를 알아야 그 죄의 그 법정형을 보고 그 형의 수위에 따라서 공소시효가 달라지거든요. 그렇다면 어떤 죄로 처벌할 수 있느냐. 이명박, 네.
김경준이 주장하는 것은 BBK 실소유자가 이명박이다.
네.
근데 본인은 계속 아니다.
아니, 그게 무슨 죄예요?
아니, BBK가 사기쳤잖아.
거짓말을 했잖아요. 그
그래가지고,
BBK가 사기를 쳤다?
주가 조작 사건이자 주가 조작.
그렇지. 주가 조작을 했잖아.
아, 주가 조작?
예.
그러면은 그 BBK 관련된 그 주가 조작을 이명박 대통령이 했다?
그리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거지. 실소유주가 그렇다고.
실소유자니까. 아, 지금까지 지금 뭘 지금 안 거야.
그래요? 네? 아니, 근데 실소유자로 해가지고 모든 그런 범죄를 했다?
손수호 변호사, 이런 것에 대해서 지금 잘 모르고 있어요?
네. 아니, 제가 이때는 정치에 전혀 관심 없을 때라서.
아니, 김경준이
네.
사퇴하세요.
<laughs>
그걸로 처벌받아서 9년 살았으니까.
저요? <laughs> 아, 손수호 변호사, 변호사직 사퇴하세요.
아, 제가 계산 좀 해보겠습니다. 네.
요새 사퇴가 유행이에요. 사퇴하세요 다음은 반드시 닥치세요인데. <laughs> 그쵸?
<laughs> 이게 BBK 주가 조작 사건인데, 쉽게 말하면 이거잖아요.
네.
주가 조작 사건인데, 김경준한테 덤책이 씌운 거예요. 그리고 BBK는 내게 아니다.
그래요?
이런 거잖아요, 지금.
아, 횡령액이 50억 이상일 때 공소시효가 10년이네요.
그럼 10년이네.
횡령?
예.
사기가 아니라?
예, 10년인데 지금 대통령 기간 5년은 정지되니까.
네.
이렇게 된 거예요. 손 변호사 쉽게 얘기하면 BBK가 있고요.
예. 네네.
그리고 이제 김경준이나 정봉주 의원 주장은 그 실소유주는 이명박이고, 그리고 강원대 동영상에 실제로 내가 설립했다는 게 취지로 말을 했고, 그리고 투자 자문회사를 세웠고, 그리고 또 바지회사를 세워서, 아, 저런 금융회사, 저런 훌륭한 금융회사가 BBK에 지금 투자를 했다.
네. 네. 네네.
그러면서 BBK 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개미군단들이 따라서, 그럼 사는 거야.
네.
그리고 쭉 빠져버린 거야, 작전 세력은.
어.
그러면서 개미 부대만 주가 피해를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LKE 이뱅크를 설립해가지고 319억 원대 회사 자금을 횡령했다. 이게 이제 김경준의 죄야.
네.
319원대 회사 자금, 옵셔널 벤처스 코리아를 인수한 후에. 근데 이 옵셔널 벤처스 코리아를 인수할 때 BBK 자금이 동원됐는데 김경준은 그 BBK 실소유주는 이명박이다 되는 거죠.
이게 지금 법에 따르면은 이게 횡령물로 인한 그 이익액이 5억 원 이상이면은 이제 특경법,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적용됩니다. 그래서 50억 이상을 횡령했을 경우에는 무기징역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이고요. 그리고 5억 원 이상 50억 원 미만일 경우에는 3년 이상의 유기징역인데, 뭐 몇백억 횡령이라고 한다면은 당연히 무기징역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인데, 이거 행위한 게 언제죠?
그러니까 공소시효
대략?
2001년.
그럼 2001년, 지금 법 아니라 2001년 행위 당시에 그런 법령부터 확인을 해야 돼요.
아하.
네.
2001년으로. 근데 어쨌든 김경준은 2009년에 이 사건으로 징역 8년에 벌금 100억 원.
그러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이 선거법 위반으로 의원직을 상실해요.
네. 네.
그리고 미국으로 가잖아요.
종로.
네, 미국으로 가가지고 그 김경준 누나 누구죠?
에리카.
에리카 킴 거기서 만나고 이렇게 해서 김경준을 알게 된 거예요.
이런 건 기억나네.
그래가지고 돌아와가지고 내가 이렇게 쌤핑이 사람이 돼서 돌아왔다. 금융회사도 차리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비전이 있다 이러면서 본인의 정치적 재기 발판으로 몸부림칠 때 이런 얘기를 이제 한 거죠.
예, 예.
강원대에서.
어쨌든 BBK 실소유주 MB로 밝혀진다면 MB도 처벌이 가능할 것 같고, 그런데 그 김경준 씨가 지금 자료들을 가지고 폭로하고 있잖아요. 근데 확실한 자료는 아직 내보여주지 않는데, 확실한 자료를 대한민국 수사기관에 제출한다면 BBK 수사를 다시 할 수 있나요, 이거?
그렇죠. 재수사는 언제든지 할 수 있죠.
재수사는?
지금 제가 보니까요. 2001년 당시에 행위 시에 그런 특경법 볼 때 지금이랑 똑같네요. 처벌 수위가. 그렇다고 한다면 310억 원을 정말 이명박 전 대통령이 횡령했다라고 한다면 가능한 법정형이 무기징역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이고요. 무기징역에 해당하는 범죄 경우에는 공소시효가 15년인데요. 근데 이 15년 이것도 개정이 2007년에 된 거거든요.
15년?
그 전에는 이제 10년일 거예요. 그래서 10년이라고 한 것 같아요.
예.
예. 그런데 10년이다. 2001년에 했다.
5년을 뺀다라고 해도 이미 지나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이게 좀 뭐 저도 좀 이렇게 복잡하더라고요.
예, 예.
뭐 또 이게 금융 부분이 그러다 보니까. 근데 어쨌든 김경준 씨의 주장을 토대로 우리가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일단 그렇다면 김경준 씨가 JTBC에서 얘기했잖아요. 이게 BBK가 이명박 실소유자이고 거래 내역까지 내가 가지고 있다. 증거를 가지고 있다.
예.
그러면 김경준 씨도 어느 시점에 이걸 저는 공개할 것 같아요. 그러면 재수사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안 할 수 없다. 그리고 이게 사실은 MB 처벌도 처벌이지만 검찰 개혁하고 연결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시 검찰이 다 알고 있으면서도 이명박 눈치 보느라고 제대로 수사를 안 했다는 거 아닙니까?
김경준 씨가 지금 지목한 게 김기동 검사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또 우병우 라인이라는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예.
예.
그거 실명 지금 언급하셔도 됩니까? 그거는 좀.
아니,
아니,
김경준이가 언급했어.
김경준 씨가 다 지금 언급했고요.
네, 아니, 그렇긴 한데.
예.
요즘에 뜨는 이름이 김기동 검사예요.
예.
예.
네, 그렇긴 한데, 네.
검사장이에요.
다 나와 있어요, 지금.
<laughs>
그리고 BBK 특검을 했는데 결국은 이명박은 무죄라고 면죄부까지 줬어요. 검찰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검찰 개혁을 위해서도 한번 제대로 수사를 해야 될
특검도 했죠. 예.
제가 김경준 씨 트윗을 하나도 빼놓지 않고 다 캡처를 해서 봤어요.
것 같아요.
그러면 거기에 답이 있어요.
그러면 이건 어떤가요? 그 BBK 수사 과정에서 기획입국을 시도한 사람이 유영하 변호사였다. 이런 거는 또 처벌이 안 되나요?
그 기획입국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예.
기획입국이라는 게 뭐 정치적으로 볼 때는 기획입국이라는 표현으로 다 설명되지만 법적으로 볼 때 기획입국죄라는 건 없거든요.
딜을 한 거죠. 김경준하고. 예. 문제가 없다.
아니, 기획입국죄는 없는데 구체적으로 그 행위가 뭐에 해당되겠느냐. 즉 혹시라도 공직선거법에 저촉되는 부분이 있는지 여부, 구체적인 행위를 봐야 되는데 그냥 정치적으로 잘못된 행동이야 라고 해가지고는 바로 답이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래요. 선거법에 저촉될 수도 있겠네요. 왜냐하면 김경준 씨 주장에 의하면 유영하 변호사가 그렇게 해서 우리 요구대로 기획 입국을 해가지고 MB 거를 털어주면 돈도 주고 그 사면도 해주겠다 약속했거든.
그렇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런데 그게 안 됐잖아.
안 됐죠?
안 되고 나서 갑자기 홍준표가 사실은 민주당에서 기획 시킨 거다. 뒤집어 씌워버렸잖아요.
그때 편지 흔든 거 그때 그겁니까?
그래서 편지 그거 그렇습니다. 가짜 편지 가지고.
근데 그게 저기 실제로 새누리에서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이혜훈이 나와서 밝힌 게 그거잖아. 이제 사실이 이제야 밝혀진다는 게.
말했어. 예.
그리고 이제 홍준표 전 경남지사가 최근에 이런 얘기했어요. 그거 아니까 막아준 거다. BBK 문제.
막은 거야, 그게?
예, 본인이 그렇게 얘기하면서
자기 당에서 막은 거죠. 당 입장에서는.
막은 거다 그러면서 법무부 장관 시켜준다 하더니 세 번이나 안 시켜주더라.
그래요.
뭐 BBK 뭐 특별대책위원장 뭐 그런 비슷한 거 하지 않았습니까, 당시?
그래, 뭐 식사하셨어요? 뭐 이러고 했었어. 기자들 질문하니까.
아, 그게 그때예요.
홍준표는 어떻게 될까요? <laughs> 홍준표 어떻게 될까?
아우, 주변. 아, 근데 이게
되겠죠 뭐. <laughs> 그럼 뭐 되겠죠.
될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난리인데? 이 난리인데.
아이, 뭐 되겠죠. 그래도 인지도가. <laughs>
인지도가 되는 당에서 뽑는데 무슨 인지도야.
아니, 그러니까 그 당 안에서도.
어때요? 정 의원님? 홍준표가 당대표가
홍준표가 되면 더 좋아요, 민주당은.
아니, 홍준표가 되죠, 당연히.
더 좋아요? 근데 지금 저렇게 난리를 치는데도 결국은 되나?
아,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자유한국당 당원과 지지자들이 생각하는 달라요. 멋진 거죠, 홍준표가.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홍준표는 자유한국당 당대표가 되고
친박은 어떻게 될까요?
대법원 판결이 남았잖아요.
홍준표 전 지사요?
근데 유죄 받아가지고 법정 구속될 것 같아요.
아, 멋있다.
아.
<laughs> 그러면 되지 뭐.
<laughs> 그럴 수가 있을까요? 대법원에서?
파기환송하면
파기환송 시킬 수도 있죠.
다시.
다시 2심으로 돌아가서 이제 그 2심 절차가 진행되는 거죠.
예.
거기에서 이제 다시 재판을 받아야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예. 어쨌든 BBK 사건 재수사하게 되면 재미있게 돌아갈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홍준표가 흔들었던 가짜편지 있잖아요.
네.
김경준이 거기에 대해서 손해배상 청구해갖고 형사 민사 다 이겼어. 거기에 대해서.
아, 그래요?
예.
아, 제가 이 BBK 잘 모르네요. 너무 모르네요, 제가. 어렵기도 하고.
하여튼 재밌을 것 같습니다. BBK 사건이 어떻게 될지. 그런데 지금 김경준 씨가 한국으로 들어오지 못하는데 수사를 위해서 또 데리고 올 수 있나? 그건 또 불가능한 거고 우리 수사관들이 미국으로 가야 되나? 복잡하네요, 이 사건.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강제 추방됐기 때문에 다시 한국으로 오지는 못한다 그러더라고.
우선 소추가 안 되니까.
살아있는 거죠. 이게 10년이죠.
잘 모르겠네요.
공소시효. 아, 변호사가 그런 것도 모르고 지금 변호사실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모르겠는데요? 아니, 공소시효
어떻게 다 외워.
어떻게 숫자를 외우고 다녀요? 찾아봐야지 다. 네. 아, 숫자 외워가지고 그거 하는 사람이 더 이상한 거예요, 사실.
이거 10년, 10년 공소시효. BBK 내가 설립했다는 없지만 설립했고, 그리고 투자자문에서 했고, 그래서 28.8% 이문이 났다.
네. 네.
광운대 동영상 있잖아요, BBK 동영상.
그래서 지금,
그걸 근데 당시 검찰이 그걸,
그 정봉주 의원이 구속된 사유가 그거예요.
무죄라고 해준 거죠.
BBK 실소유자는 이명박이다. 근데 그 말은요, 박근혜도 했어요.
진짜 너무 억울한 것 같아. 그러니까.
요즘 또 핫한 이야기가 김경준 이야기입니다. BBK 사건으로 9년여 동안 복역을 했다가 이제 미국으로 돌아가지. 강제 추방이죠.
네.
네, 강제 추방당한 김경준 씨가
추방이라기보다는 출국, 강제 출국.
추방.
출국.
다시 못 와.
네.
그럼 추방이지.
돌아와. 추방이야, 추방.
강제 출국을 두 자로 줄이면 추방이에요.
아, <laughs> 네.
그래. 그런데 김경준 씨가 본인의 SNS를 통해서 BBK 사건 수사 과정에 대해서 계속해서 폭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담당 검사 이야기도 하고 있고요. 실제적으로 기획 입국을 시도한 사람은 민주당이 아니고 유영하 변호사다.
그렇습니다. 네, 실명을 거론했습니다.
그렇죠. 이러면서
아, 그때 했더라고.
2007년 경선 때
난 너무 억울한 것 같아.
손수 변호사 공소시효 빨리 좀 알아봐 주세요.
네. 아니, 저는 근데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해서 적용될 만한 그 죄가 뭔지 지금 잘 모르겠어요, 사실. 그 죄가 어떤 건지를 알아야 그 죄의 그 법정형을 보고 그 형의 수위에 따라서 공소시효가 달라지거든요. 그렇다면 어떤 죄로 처벌할 수 있느냐.
이명박, 예.
김경준이 주장하는 것은 BBK 실소유자가 이명박이다.
네.
근데 본인은 계속 아니다.
아니, 그게 무슨 죄예요?
아니, BBK가 사기쳤잖아.
거짓말을 했잖아요. 그
그래가지고,
BBK가 사기를 쳤다?
주가 조작 사건이잖아.
그렇지.
주가 조작.
주가 조작을 했잖아.
아, 주가 조작?
예.
그러면은 그 BBK 관련된 그 주가 조작을 이명박 대통령이 했다?
그런 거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거지. 실소유주, 다시 BBK 사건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어요. 또 어제는 JTBC와 인터뷰를 하면서 BBK 실소유주가 이명박이었고 그 증거까지 갖고 있다.
거래 내역.
그죠?
예, 거래 내역.
거래내역.
예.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거 이렇게 되면 다시 한번 뇌관이 폭발할 것 같은데 일단 저거부터 여쭤볼게요. 꽤 오래전에 이게 사건이 불거졌잖아요. 그러면은 공소시효 문제는 없나요? MB 잡아넣는 데 대해서. 대통령을 했기 때문에 중단되나요? 그때까지는? 기간 동안?
이게, 글쎄요. 어떻게 되지, 이게 지금?
공소시효가 중단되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어요. 5년 동안.
아, 그쵸. 5년. 재임 기간 동안에는 이제 그 내란 외환죄 아닌 거.
그러면 실소유자니까. 아, 지금까지 지금 뭘 지금 안 거야.
그래요? 네? 아니, 근데 실수요자로 해가지고 모든 그런 범죄를 했다?
손수 변호사.
네.
이런 것에 대해서 지금 잘 모르고 있어요?
아니, 제가 이때는 정치에 전혀 관심 없을 때라서.
아니, 김경준이
네.
사퇴하세요.
<laughs>
그걸로 처벌받아서 9년 살았으니까.
저요? <laughs> 아, 손수호 변호사, 변호사직 사퇴하세요.
아, 제가 계산 좀 해보겠습니다. 네.
요새 사퇴가 유행이에요. 사퇴하세요 다음은 반드시 닥치세요인데. 그쵸?
<laughs> 이게 BBK 주가 조작 사건인데, 쉽게 말하면 이거잖아요.
네.
주가 조작 사건인데, 김경준한테 덤책이 씌운 거예요. 그리고 BBK는 내게 아니다.
그래요?
이런 거잖아요, 지금.
아, 횡령액이 50억 이상일 때 공소시효가 10년이네요.